안녕하세요. 음, 시험 많이 긴장되죠? 음, 여기는 어디죠? 팀이 어디? 강릉이에요. 네, 아유, 많이 긴장돼요? 음, 어떤 것 같아요, 심정이? 응? 어, 심정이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시험 준비하는, 음, 음? 두려워요. 아니요, 잘할 수 있어요. 힘! 응, 괜찮아요. 힘! 응, 힘! 응, 힘! 화이팅! 음, 우리 선생님 어때요? 어, 많이 긴장돼요? 어, 긴장 안 돼요? 어떠신 것 같아요? 잘할 수 있어요? 네, 화이팅! 음, 네. 음. 아, 음, 여기는 어디서 왔다 그랬죠? 히어라, 흰꽃, 풀꽃, 원주요. 음, 오늘 참가 종목이 바리스타. 예, 연습 많이 했어요?
연습 많이 했네요.
많이 안 했어요?
많이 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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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려고 지금 기다리는 중인데 어때요?
오, 섭섭한데요.
신 마음이?
여기는 끝났고 저기 준비.
어, 여기 준비요. 어때요? 기다리는 준비.
좀 긴장돼요.
많이 긴장돼요? 어, 연습처럼 하면 돼요. 시험을 연습처럼. 음, 화이팅! 잘할 수 있어요. 음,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음, 천천히 대답하셔도 돼요. 네.
어디서 왔냐 물어보시네.
어디요?
횡성.
횡성이요.
횡성.
음, 횡성. 어, 바리스타 연습 많이 했어요? 음, 오늘 어떻게 하고 싶어요? 성적이요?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음,
<laughs> 솔직하게 말해요.
음, 음. 연습 많이 했어요? 음, 얼마큼 했을까요? 몇 번?
몇 번이나 한 것 같아요. 많이 많이.
아,
카푸치노 만들어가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대접해 주시고 맛있다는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아, 그래. 다들 잘하는 거야.
네. 선생님은 같이 거기 지도 선생님이신가요? 네. 그냥 선생님께 가르치시면서 마음씨이 어떠셨어요? 음, 대회 오기까지 한 말씀.
여, 어, 저 끝난, 끝난 사람 어디로 갔어?
너무 진지하게 이렇게 열심히 만든 그리고 만든 카푸치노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누어 주니까 너무 맛있다는 말 듣고 되게 좋아하고 이런 모습 보고 정말 맛있게 잘 만들더라고요.
어, 저쪽으로 또 가 끝난 사람은? 어, 또 가시는 거야. 음, 그래. 이제 뭐, 이제 뭐, 사무엘만 들어가면 이제 우린 끝이잖아. 어, 그것도 해기도 하고 하지 뭐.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영어구 지부장님, 여기 기능경기대회 오셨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아유, 예, 오늘 행사 모두 준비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좋은 결과를 만들었으면 좋겠고, 부담 없이 즐기면서 하면 결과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모두 열심히 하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풍덕 꿈터에서 왔습니다.
어디요?
풍덕 꿈터.
아, 조금 더. 아, 오, 오늘 특별히 바리스타 기능 경기대회에 나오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희 나오게 된 얘기. 커피를 너무 좋아해요, 저희.
응. 아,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요.
네.
오, 커피 어떤 게 좋을까요? 저 어떤 게?
수연이 커피 어떤 거 좋아해? 바닐라 라떼.
바닐라 라떼. 오, 우리 여기
예린 씨는? 여기도 바닐라 라떼구나.
오, 바닐라 라떼를 좋아하는군요. 저도 바닐라 라떼 좋아해요. 예. 지금 이제 시험 준비 중에 있는데, 대기 중에 있는데, 오, 마음이 심정이 어때요?
예린은 어때, 이제?
너무 좋아요. 음, 어때요? 잘할 수 있죠? 네. 우리 시험은 연습처럼 하면 돼요. 알았죠?
네.
음, 시험은 연습처럼 하는 거예요. 어, 음, 우리 선생님 옆에서 많이 지도해 주시는데 여기까지 오시기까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네. 연습하는 동안 정말 노력 많이 했고요. 저희 뭐 결과가 어찌 됐던, 네.
네.
잘하고 마무리 잘하고 실수 없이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예, 어디서 오셨어요? 강릉이요. 네. 어, 강릉은 커피로 더 유명한데, 어이구, 맞아요. 네. 네네네, 맞아요. 네. 어, 오늘 저기 강릉에서 커피 학회 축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들으셨나요? 네, 오늘하고 내일하고 일 박 이 일 있대요. 음, 그래서 여기 학과장님도 골로 가셔서 여기 학교에서 아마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좋은 데서 오셔가지고, 음, 네. 어, 그러셨구나. 어, 우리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우리, 우리 선생님. 음, 어, 그래요?
맨날 저도 페이크, 페이크.
음, 괜찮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말씀하시면 돼요. 어, 아무튼 오늘 좋은 커피의 고장에서 강릉에서 오셨으니까 오늘 화이팅 하시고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
예.
응, 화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는 양양에서 왔어요.
양양이요. 네. 어, 연습을 얼마나 했을까요? 양양에서.
연습을 다섯 번.
예. 너무 많이 해서 기억이 안 나요. 그죠? 예. 오늘 기다리는 심정이 어때요? 대회.
가슴이 안, 안 떨려요. 가슴이 안 떨려요.
음, 음, 많이 긴장이 돼서요.
아니, 긴, 긴장은 안 돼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고, 잘할 수 있죠? 네. 화이팅! 우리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양양 화이팅! 음, 양양 화이팅! 음, 감사합니다. 봅니다. 음. 자, 여기는 어디서 왔어요? 대답해 주셔야죠. 어디서 왔어요?
저는 양구 지적발달센터에서 왔습니다.
네, 우리 연습을 얼마큼 했을까요?
연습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근데 특, 종목이 여러 종목이 많은데 바리스타 종목에 도전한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 지훈 씨.
아, 저는 작년에 바리스타 했었는데 좀 우왕좌왕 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이번에 다시 재도전해서 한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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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습한 대로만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가지고.
어, 그랬군요. 우리 유리 씨는, 유리 씨는, 유리 씨 한 말씀 해주세요. 손 내리고요.
왜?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자자앉았어.
오늘 지금 저기 대답하지 않으면 이따가 등수에 올라도 성적, 성적이 안 나가요. 심사에 바로 반영할 겁니다.
바로 반응.
빨리 말씀해 주세요.
그냥
음, 없어. 아, 자다 일어나.
음.
없대요.
음. 우리 연주 씨, 연주, 우리 연주 씨 한마디 해주세요.
여기 보고.
연주, 선생님 보고, 선생님 보고 해야지. 응, 응, 응. 한 말씀 해주세요. 아이고, 떨려요. 떨려서요. 어, 아이고, 그랬군요.
떨리면 안 돼.
네.
연습 떨리면 안 돼.
어, 우리 떨리고, 그래도 우리 연습한 것처럼, 음, 시, 시험은 어떻게 연습한 것처럼, 연습하는 것처럼, 어, 자, 우리 다음에서 화이팅 한번 해요.
한 대로만 하자, 알지? 틀릴 건 연습한 대로만 하면 된대.
화이팅!
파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음, 감사합니다. 시험을 대기 중인 심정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너무 긴장되고 떨립니다.
음, 네, 시험을 어떻게 보고 싶은지 각오도 한마디.
그냥 연습한 대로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연습한 대로만 하면은 겨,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 맞아요. 감사합니다. 지훈 씨 시험 잘 보고요. 화이팅하고 시험 잘 보고 나오세요.
파이팅! 네.
네. 를 마친 소감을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 우리 이지훈 씨.
저는 연습한 만큼 최선을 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수고하셨어요. 좋은 결과 기다려봐요.
네.
네. 자, 우리 연주 이제 대회 마지막 준비하는 소감을 대기실에서 말씀해 주세요. 얼른. 이제 시험 보러 데려갈 거예요, 바로. 음, 음. 그냥 긴장돼서 그냥 웃, 웃지요?
아니에요.
그럼요. 한마디 해주세요.
치치 했고.
어떻게 해요? 정확히 말씀해 주세요. 괜찮아요. 천천히. 음. 어때요? 지- 기분이? 연습한 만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연주 씨 화이팅 하세요. 네. 음. 우리 유리 씨도 한마디 해주세요. 손 내리고요. 어, 얼른 해주세요, 빨리. 어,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옳지 않아요. 아, 최선, 최선. 최선을 다하겠다고요? 최선을 다해서 일 등 하겠대요, 유리 씨가. 잘했어요. 응원할게요. 화이팅, 유리 씨. 음.
됐어요? 홍천군 지부의 김예림 바리스타. 한 번에 다 이렇게 한 번에 올려야지. 상장 금상 강원특별자치도 지적발달장애인복지협회 홍천군 지부 김예림 어, 이하 동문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메달.
네, 사진 찍겠습니다.
그렇죠. 자, 일 등 잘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웃어, 웃어주세요.
네. 자, 일 등, 이 등, 삼 등 전부 다 나오고. 심사위원들 일단 오세요. 좀 뒤에서 찍어야 이제 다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잠깐 뒤로 이렇게 물러, 물러주세요.
그냥 이 선수들 위주로 많이 찍으세요.
네, 뒤에 현수막도 나오게.
네.
웃어주세요, 일 등. 강경의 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입니다. 네, 정우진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강종희님.
네, 송지연님, 윤종현님, 윤종현,
네.
또
자, 근데 아까 못 찍었어요.
그냥 그냥 사진만 찍. 우리 발달장애인 바리스타 여러분, 이제 오늘 입상도 축하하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꿈이 바리스타로 이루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 지훈 씨, 이지훈, 화이팅! 음, 화장 피고. 자, 하나, 하나, 둘. 자, 우리 기능경기대 사랑합니다. 바리스타 사랑합니다. 바리스타 같이 빨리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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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바리스타 사랑합니다.